걱정이 없다.
걱정이 없어 진짜로.
아, 효진이 음색 어떡해. 너무 좋아. 너무 잘했다. 깔끔했다.
효진이가 압승이긴 해.
예측 사실 예측 필요 있나?
고생했다.
아, 근데 이 누나 좀 두렵다.
그러면 백아 누나가 3파전 하는구나.
야수들이다.
Wild Animals.
Wild Animals.
잘하네. 보컬도 세더라.
어, 잘하더라.
잘하더라. 아까 맞추는 거 들을 때 어? 시원한데? 약간 이래서 잘하더라고.
근데 나는 우리가 1등 할 것 같은데? 그래.
인정, 인정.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무대를 꾸며주셔서 정말 정말.
찢었다.
200표 중에 8표를 가져갔습니다.
와, 많이 받았네.
자, 과연
가자.
축하합니다.
너무 따뜻해졌다.
너무 좋다. 진심으로 너무 좋다.
우와, 정연이 진짜 잘한다.
오케이.
셋이 기가 났어 진짜. 셋 다 잘해.
지금 이제 경우의 수가 없는 거지? 지금은 무조건 승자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렇지.
진짜 못 보였는데?
꾸기굿! 꾸기굿! 꾸기굿!
진짜 야, 눈물 쏙 들어갔어.
잘했는데 떨어져서.
나도 좀 그래.
맞아, 맞아.
후련해, 생각보다.
근데 우리 다 잘하고 떨어져서. 진짜 괜찮아.
그냥 맨날 붙어있다가 이제 또 각자 뭐 밖에서 만나겠지만 그게 좀 슬플 뿐이지 무대는 다 잘했으니까.
호명되지 않은 분들은 영광의 청춘 라이벌?
라이벌이 형이랑 난 거야 그러면? 형이랑 경쟁하게 됐는데 제가 다 제치고 올라가겠습니다. 있잖아. 오늘 그게 다 무너졌어.
얼굴은.